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또 신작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우리의 또 추억의 게임, 옛날에 오락실에서 어렴풋이 지나가면서 그리고 이 게임에 열광하면서 많이 보았던 게임 메탈 슬러그 각성을 달고 찾아왔습니다. 제가 일단 먼저 사전 빌드를 받아서 먼저 해보고 촬영을 한다는 점 참고하시고 방송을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게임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NK. 예전에 그 우리가 했던 그 과거 오락실에서 했던 그 도트 나오고 있습니다. 이집트에서 국 끓여 먹고요. 피라미드가 보입니다. 현상수배인가요?
제군들이 악명 높은 마르코 로시는 이제 최후를 맞이할 것이다.
저 장군 악마 같아요.
나도 껴줄래?
주인공.
걱정 마십시오. 제가 왔습니다.
아, 이 친구가 그 군인의 딸내미인가요? 군인 집안인가? 네, 그랬을 텐데. 항상 1라운드 끝나면은 저 아저씨가 나와가지고 여러가지 또 상품을 주고 했는데요.
싸움에 내가 빠질 순 없지.
빨리 끝내지!
다시 리뉴얼돼서 이렇게 한국에 상륙을 합니다. 했습니다. 메탈슬러그 각성. 자, 예리도 있고 로빙도 있고 제레미도 있죠. 피오. 그러나 고를 수 없다는 거. 우리는 선택권이 없다는 거. 두 가지 모드가 있다는 거. 하나는 키보드만 하는 거, 하나는 키보드 마우스만 하는 거. 그리고 에임이 자동 에임이 되기 때문에 저희 같은 40대 이상들은 키보드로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스페이스바 점프고요. 좋습니다. 오, 야, 진짜. 옛날 감성 그대로네요. 예? 그래픽 너무 좋아진 거 아닙니까? 예? 와, 이 얼음 방사기 추억이다, 추억이야.
구급 상자로 전투에서 HP를
구상 먹었어요. 우리 언니 나왔고요.
다치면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언니가 치료해준다네요. 감사합니다. 노예 구했고요. 우리 노예 아저씨. 레이저 유탄 발사기인가? 하나만 점사. 하나만 점사. 와, 옛날 감성 그대로네. 어? 약간 동심으로 돌아왔구만. 어?
구상 필요 없나? 구상을 쓰면은 하나 이상 못 먹는구나. 야, 가방이 짧다. 가방이 짧아. 여지없이 보스가 뜨겠죠. 에어리언. 나쁜 놈인가요? 96 뭐야? 더 키시. 오, 장판. 피가 나네? 어렵지 않아요. 아주 쉬워요. 어릴 때는 왜 이렇게 어려웠지, 이 게임이? 어? 이렇게 쉬운 거를? 하긴 뭐 예전에는 그 100원을 놓고 했기 때문에, 동전을 놓고 했기 때문에 뭔가 더 겁을 먹었던 것 같아. 그 100원에, 지금의 값어치는 100원은 진짜 100만 원이지, 100만 원. 그거 100원 잃을까봐, 죽을까봐. 성우님이 오셨어요. 네? 스핑크스, 닥터 스트레인지.
케무트의 왕이 돌아오고 악몽이 전 세계를 뒤덮을 것이다.
건너뛴다고? 보죠? 천천히.
도망가겠다고? 그렇게 둘 순 없지.
오, 비행기까지 타요. 오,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역시 시대가 바뀌니까, 네? 시대가 바뀌니까 비행기 탔지만은 스토리. 자, 불시착 착륙을 하면서 사막에 내려갑니다. 많이 보던 맵이죠? 야, 씨. 네더불인가요? 거의 뭐 영화네, 연출이.
보물아, 보물아, 빨리 나와라. 왜 또 너야? 난 다시 돌아올 거야.
아, 탄광에서 캔다가 땅바닥에서 총이 나옵니다. 초록색깔 고급 총인 것 같습니다. 신병 머신건. 뭐 소리가 AK인데?
지원 요청! 지원 요청!
Mayday mayday.
블랙타임이다!
가까이 가면 또 칼로 갑옷이 있어? 갑옷 먹으니까 피통이 한 칸 늘었어요. 막 총이랑 갑옷이랑 뭐 등급이 있나봐요. 저 뒤에 뭐야, 정갈. 어? 아, 구상 못 먹었어. 나 엄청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어떡하지? 근무 중에, 아, 우리 빡빡이 아저씨 처음, 오랜만에 보네. 와, 겁나, 와, 뭐야. 와, 나 엄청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약점 노출되는구나. 너무 센데?
<laughs> 오, 뭐야? 우와, 우와, 저 뭐야 저거? 우와, 뭐야, 무기가 몇 개야 이 사람. 우와 씨, 아이씨 뭐야 이 사람. 갑자기 무슨 벌초기기를 가져와가지고. 잘 가시게. 자, 쫀 척 해봤쥬? 피오다.
날 이기고 싶어? 아직 멀었어!
와, 여러가지가 있네요 이게.
다음 계획은
내 걸작의 맛 좀 봐라!
하, 이건 다 시간 낭비라고.
에바글렌 섹시합니다. 뭐니뭐니 해도 피오지. 어? 우두두두두두두.
전 괜찮아요.
아, 스킬이 다른가 보네. 이 안에 있는 직업에 따라서 스킬도 다르고, 어? 자, 다른 튜토리얼, 퀘스트를 깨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무난하게 끝냅니다. 황금도끼, 메탈 곡괭이. 뭔가 좋아 보입니다. 금색깔이니까. 보물찾기 이벤트 필수 도구, 에픽 전설 무기를 얻는 기회. 아, 곡괭이로 땅을 파가지고 뭐가 나오나 보네. 아까 무기처럼. 어? 아, 아까 황금, 아, 저기에서 또 AK가 나오네. 소총이. 아까는 초록 색깔, 이번에는 희귀. 와, 또 무기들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다. 어? 멀팅 라바, 가스총인가 보네요. 샤크, 여러가지 뭐 피, 초당 피해율, 사정거리, 탄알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뽑기를 하겠습니다. 어차피 주기 때, 어? 뭔가 새로운 거 먹었어요. 희귀 바주카포.
홍렬 바주카예요. 역시 광부 씨는 나를 속이지 않았어요. 케모트의 지하에 이렇게 큰 용암 지역이 있을 줄은 몰랐는데 생각해보니 광부 씨의 말이 매우 일리가 있습니다.
실내도 풀 찾아서 피오 얻나요? 설마?
전 괜찮아요.
아, 피오를 그냥 주나 보네요. 무기를 피오가 쓰는구나. 피오를 주면서 소대 가입시키면서 오, 3명까지 넣을 수가 있네요. 무기까지 지정하면서 무기 또 업그레이드를 먹었던 거 풀로 해주면서 6까지. 아, 게임 잘 나왔다. 요즘 시대에 딱 맞춰가지고 옛날 그 추억의 향수를 끄집어내면서 여기에서 뭔가 다시 또 한 번 더 구워주는 약간 간짜장 같은, 한 번 더 요리를 했네. 요즘 시대에 맞춰서. 그게 바로 메탈슬러거 역시 각성을 붙인 이유가 있다.
아, 1번 누르면 나오는 거야?
T2B 멜티허니는 격파하기 힘드니까 피오를 사용해봐요.
와.
중상 상태로 T2B 멜티허니에 많은 데미지를 입혔습니다.
<laughs> 오. 뭐 필살기가 있는데 가까이 가니까. 오, 막 돌아버리네.
사양하지 말고 힘내요.
오, 막 위에서 막 냉장고 내려옵니다 아마. 궁수니까. 아, 보스 나왔어요. 연목의 박지왕. 우리 앵무새인지 부엉인지 박쥐인지 뜨겁습니다. 아, 안되겠다.
좋아요. 적에게 두 가지 상태 이상을 걸었습니다.
오, 오, 뭐 해봐요 막. 어? 설마. 게임이 어렵지가 않다. 심플하니? 어? 뭐야, 깼는데? 뭐 자폭 너부샷이야.
빅터 장관님이 직접 말씀드릴 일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가보자.
좋았어. 아이카와 핵이 이륙합니다.
뭐야, 여기 마을 뭐야? 뭐 대도시인가 보네요. 뭔가 여기 군인들이 아지트인가? 뭐야 여기 사람들 뭐야? 아, 이 전세계 사람들이야? 그냥 그 RPG네. 사람들 다 만나가지고 막 사령관. 네, 알겠습니다. 예예예. 네네네.
마르코 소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로크 광업사의 수행원 미아입니다. 약소하지만 첫 인사로 방금 발굴한
보물찾기 이거구만. 여기에서. 야, 저 화려한 총들 뭐야? 깃발을, 아, 참 게임 기가 막히다. 돌리고 돌리고. <laughs> 여기에서 와서 광부들이 캐면 여기에서, 야, 게임. 어설트가 아까 영웅 등급이었나요? 주니까 감사합니다. 어쨌든 뭐 공짜니까요. 뭐야? 에밀리! 색깔이 희귀해요. 고열방사기 제가 없거든요? 뭐 좀 먹었거든요? 어설트 장비 바꿔야지. 와, 강짜린데도 좋아. 풀광 찍고. 갑자기 세졌어요.
운이 좋으시네요. 그럼
알렌 그
현상수배. 현상수배는 뭔가요? 현상수배 바로 가기, 터치하고 참여하기. 어떤 자석입니까? 자, 잡아오겠습니다. 강화 능력 선택 후 다음 스테이지로. 아, 그 위까지 올라가는 거 보네. 응? 스킬을 찍어서 안에서 미니게임들 개잘 만들었네. 피 좋은데 피 흡수? 마지막 스킬 화력진압. 추적 미사일의 수량을 3발에서 6발로 가자. 얼었쥬?
블랙타임이다!
뒤에서 얼려서 숨도 못 쉬게 죽었쥬? 이렇게 해서 쭉 가면서 이것들 보상들 다 주는구나. 아, 현상수배법. 아, 능력 초기화 되면서 그 다음을 요즘 가장 유행하는 카라 셔츠. 약간 색깔이 근데 영웅 색깔이다. 선글라스 끼는 난 누구도 사랑할 수 없어. 스타일리시함의 극산성도를 보여준다. 요거를 쭉 깨면서 현상수배로 깨가지고 이걸 다 주나 보네, 보상들을. 현상수배만 해도 뭐 과금 안 해도 충분히 그냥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메탈슬러그를 주네. 7일 동안 접속하면은 영웅도 그냥 주고. 그래, 이게 게임이지. 뭐 컨텐츠가 엄청 많네. 아케이드 카니발, 사격 훈련장, 부품 트럭. 아, 또 여러 가지가 있구나.
자네한테 보여줄 게 있어. 기억이 안 나는데. 눈썰미가 좋군. 이거 정말입니까?
오, 뭐 주네요?
이런 먼저 설치해.
총 무기 업그레이드를, 무기 업그레이드. 코어 뭐야? 아, 레벨이 좀 높아져 가니까 조금 코어가 다른 게 열리네요. 2세트 공격이 8% 증가합니다. 4세트 시 영웅의 피가 50%보다 높으면 공격력이 12% 증가합니다. 2세트. 오, 계속 올라가네. 4세트니까 영웅의 HP가 50%보다 높으면 공격력이 10, 오, 피가 50% 이상 유지해야 되겠네. 참 게임이 참 현대화 됐네요. 옛날엔 이런 디테일함이 없었는데. 일단은 보물찾기 좀 하고 일단 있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10번. 그럼 더 많이 나오겠지? 10번 한 번에 하면, 오, 뭐 나왔어요? 레어템! 캥거루?
북신 캥거루. 일단 뭐가 좋아 보여요. 민첩 코어도 좋고 좋아 보이고, 무기 뽑기도 한번 쓱 해보고. 실패. 뽑기는 없을 수 없어. 싹 10번만 제발. 제발 황금 무기. 레어. 레어! 희귀인데? 그렇지. 실화 색깔이다. 실화 무기 파이어 블래스터. 일단 겁나 세 보인다. 끝났다. 얼마나 맛있게요? 협동작전. 새로운 컨텐츠가 열렸다는데요. 협동작전이 뭔데? 아, 뭐 사람들하고 모여가지고 보스 잡아서 보상받나 보다. 코어도 먹고. 아, 또 20, 지금 새벽인데. 아, 어려운 모드도 있네. 어려운 모드, 일반 모드. 35 돼야 되네. 가보시. 가난한 객사, 가난한 연필. 뭐야, 둘이 친구인가? 뭐야 이거? 도너츠, 도너츠. 미쳤다. 이제 올림픽 좀 있으면 이제 파리 올림픽이거든요. 미쳤습니다. 지금 화염방사기가 화염 오륜기에요, 오륜기. 어? 아, 근데 좀 약간 느리네, 재장전이. 요거 괜찮네. 옛날에 오락실에서 같이 친구랑 같이 게임하는 그런 곧단 감성. 뭐야 이것도. 고개 꺾이겠네. 어우 씨. 뭐가자. 오씨. 컷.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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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따 뭐야 보스.
뭐 같이 하니까 막 좀 외롭지 않은 느낌. 그러나 내가 캐리했다는 거. 퍼펙트. 나 여기서 코어 줘가지고 가서 이제 코어 박으라는 거네. 필수겠다 이거는. 왜냐면 이걸 해야 또 무게다 박으니까. 무게다 아니라 저 직업에다가. 요거 괜찮네요. 요거는 뭐 필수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의 게임 추억의 메탈 슬러그 각성 플레이 해봤는데요. 일단은 게임을 해보니까 참 옛날 그 오락실에서 친구들과 했던 그런 기억들이 떠올라 옛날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그래픽도 좋아지고 현대적으로 바뀌면서 여러가지 뭐 총도 등급이 있고 그리고 캐릭터들을 여러 개 키울 수 있는 시스템 안에서 여러가지 미니게임들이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고요. 여러분도 꼭 런칭하면 꼭 플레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게임 시간이 길지가 않더라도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플레이하는 게임이 그게 메탈슬러그고 각성이라는 거 참고하셔가지고 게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